자도 자도 피곤한 거 어쩔 거야.
요즘 들어 자꾸 깜빡깜빡하는 것도 심해졌다.
오늘은 냉장고에서 휴대폰이 나왔다. 심지어 식욕조차 없다는 것이다. 도대체 내가 왜 이럴까? 만성피로, 기억력 감퇴, 식욕 부진이라면?
그건 바로 비타민B 때문이지. 비타민B를 먹으면 산소 생성, 적혈구 생성, 기분 증진, 헤모글로빈 생성, 에너지 생성. 비타민B가 부족하다면 돌기 기능을 저하시켜 음식을 섭취해도 맛을 못 느끼는 증상이 나타난다. 비타민B 섭취.
드디어 입맛이 돌아왔다.